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세요, 사신지옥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스크립트가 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채팅창에 가볼게요. 채팅창에 가보시면 자, 여기 소닉 소닉 날쌘돌이 소닉 스크립트고요. 명령어는 없습니다. 막대기를 들 시 다이아 풀 세트, 금 풀 세트, 다이아 풀 세트을 입을 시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스크립트 신청작 574번째 작품이고요. 불법 수정과 불법 공유는 신고 대상입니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또 준비를 다 해놨죠. 자, 인벤토리 창에 가보시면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일단 막대기를 들시 이렇게 신속이 엄청나게 많이 걸린데 한 20에서 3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걸 떼자마자 사라져요. 자, 그 다음에 다이아 풀 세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풀 세트을 하나만 입으면 안 돼요. 자, 바깥에 아무 일도 안 일어났죠? 안 일어났죠? 이거 입어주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채팅창에 오케이 가는 거야 라고 뜹니다. 하나 벗으면 이렇게 사라지고요. 저거 또 뜬 거 아니죠? 자, 또 입어주면 이렇게 오케이 가는 거야 라고 또 뜹니다. <laughs> 전부 다 입을 때마다 이렇게 뜹니다. 자, 한번 봐보시면 신속과 힘이 걸립니다. 강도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걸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벗어주고 그 다음은 금갑바입니다. 자, 배경을 잘 봐주세요. 아무것도 안 일어나고 있죠? 세 개만 입었다고. 이거 입어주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내 속도의 한계를 보여주마 라고 뜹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를 보시면 저항과 힘과 속도, 신속이 걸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이외에는 아무 일도 없어요, 아직까진. 자, 다음은 철갑바인데요. 철갑바 입으면, 뭐야, 자동 움직인데? 왜 자동 움직이지? 잠시만요. 오, 뿅! 지금 오류를 해결하고 왔습니다. <laughs> 순간 저도 당황했는데, 오류를 수정했어요. 자, 다시 신발 신어주면 저에게도 위더가 걸리는데, 이게 약간의 꼬임이 있어요. 그게 있잖아요. 약간의 꼬임이 있는데, 이래서, 안 죽었다. 제가 위더 효과를 없애려고 포션 효과를 전부 다 없애는 그런 method가 있는데, 그 method를 쓰니까 제작자분이 해달라던 신속, 저항 그런 거 다 <laughs> 안 붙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method가 또 특정해서 포션, 그 포션만 제거한 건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어떻게 해야 할지 약간의 고민 중입니다. 한번 좋은 생각이 나긴 났는데 될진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아씨, 개운해. 자, 한번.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있긴 한데 그게 될진 모르겠네요. 한번 수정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자, 오류를 드디어 해결했습니다. 진짜 오류 해결하려고 한 3, 40분 걸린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방안을 너무 많이 생각해서 그런지 너무 오래 걸렸네요. 자, 한번 신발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신속과 힘 그리고 저항이 그대로 걸리고요. 다가갈 시 이렇게 4칸 이내로 상대방이 있을 시 이렇게 위더가 걸립니다. 그 상대는 그쵸. 정확하게 4칸인지 구분하기가 어렵긴 한데 한 이 정도 보셨죠 방금? 자, 자, 자. 얘는 왜, 와, 뭔가 피해받는 게 안 보여요, 손은. 자, 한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쓱 가면 이제 이렇게 약한 몹들은 그냥 한 방에 다 죽고요. 자, <laughs> 뭔가 재밌는데? 거의 이거 굴착기 같아요, 굴착기. 그쵸? 막 이렇게 하면 쓱 가면 다 죽고 막 굴착기 같아요. <laughs> 굴착기 맞나? 자, 이상 사신지였고요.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뭐야 이거. 오, 뭔가 발이 엄청나게 커 보여. 블로그는 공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빠 빠빠.